안녕하세요.
네, 앵커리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제가 지금 카메라가 <laughs> 아니라 거울을 보고 인사하려니까 어디다 눈을 둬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이제 콘서트가 코앞이잖아요. 그래서 마음은 굉장히 설레고 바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되고자 오늘 SS 메이크업의 송현정 선생님과 함께 콘서트 갈 때 뷰티 꿀팁 네, 몇 가지를 좀 전해드리려고 SS 메이크업의 송현정 선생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제일 첫 번째 저희가 선생님하고 얘기를 해보려고 했던 게 이번에 새로 나온 굿즈가 있잖아요. 모자, 니트 모자가 굿즈로 나왔는데 제가 대용품으로 이건 촬영할 때만 필요한 촬영 대용품인데 예, 하늘색 그 니트 모자 대용해서 요 모자를 어떻게 예쁘게 쓸 수 있느냐, 예, 그 내용부터 저 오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이 니트 모자를 이게 사실은 2022년에 고척돔, 그러니까 이번에 공연하는 고척 스카이돔에서 콘서트가 있었어요.
아,
그때도 겨울이었고 12월 9일 10일 2022년에 했을 때 제가 그때 쓰려고 산 모자거든요. 근데 이게 써보니까 이상한 게요.
음, 그쵸.
잘못 쓰면 약간 주방장님처럼 이렇게 머리가 올라가고 또 너무 내렸으니까 얼굴이 너무 강조가 돼가지고 이게 니트 모자가 따뜻하긴 한데 예쁘게 쓰기가 어렵더라고요, 선생님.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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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생각에는 모자를 쓰실 때는 머리에 스프레이나 젤 종류는 많이 쓰지 마시고, 예, 사용하지 마시고요.
아, 쓰지 마요? 예.
예, 머리를 스타일링을 하실 때 크림과 오일 종류를 사용하시면 정전기를 조금 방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살짝 제가 오일을 한번 발라볼게요.
네.
오일은 이렇게 겉면만, 이거를 많이 바르시게 되면 머리가 처져요. 그러니까 겉면에 잔머리들을 조금 차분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질감을 줄 수 있는 오일 타입이니까 이런 걸 먼저 발라주시고 헤어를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스프레이를 과도하게 쓰시게 되면 나중에 흰 가루가 생길 수도 있고 좀 답답한 느낌이 드셔서 머리는 좀 최대한 자연스럽게 하되, 모자를 쓰실 때 아까 주방장 같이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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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써가지고 주방장님 모자처럼 되더라고요.
머리가 좀 작으시고 머리가 좀 머리숱이 좀 괜찮으신 분들은 썼을 때 예쁘실 텐데, 머리가 좀 저처럼 크시거나, 예, 머리가 짧으시면 되게 당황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앞머리 쪽을 이렇게 쓰실 때 너무 앞으로 쓰시거나 위로 쓰지 마시고, 이렇게 이제 쓰셨을 때 쓰고 나서 조금 뒤쪽으로 앞을 이렇게 대략적으로 요 앞머리가 나시는 부분부터 요게 앞으로 조금만 내려오시면 되고,
네. 네. 네, 이렇게? 아, 모자 끝하고 그다음에 머리가 난 부분하고, 예.
네네네네. 그래서 앞머리가 이렇게 뱅으로 있으신 분들은 먼저 드라이나 처리를 해서 옆으로 넘겨주시거나 짧으신 분들은 앞으로 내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모자를 쓸 때 이 모자를 서너 시간 정도 쓰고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요 안쪽으로 핀을 고정하기도 해요.
네. 예. 아, 모자 접힌 안쪽으로요?
네, 네. 이렇게 실핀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 머리 둘레가 아주 넓어서 또 요런 핸디캡이 팁을 드릴 수 있는 소재가 되기도 하네요.
네.
<laughs> 요게 자꾸만 말려 올라가요.
그쵸. 모자가 자꾸 벗겨지려고 하고.
네, 네, 네. 그래서 스타일링을 조금 한 다음에 나머지 머리 부분은 남겨둔 상태에서 요 정도로 쓰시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때 요게 귀를 조금은 덮으셔야지 안정적으로 쓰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머리를 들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시고 머리와 함께 안 보이는 부분에 실핀을 한번 꽂아주시면 중간에 이렇게 내리시는 행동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어머. 맞아요. 이게 모자가 여기 이제 탄성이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자꾸 예쁘게 이렇게 좀 뒤로 써놓으면 이렇게 뒤로 벗겨져요.
자꾸 막 밀려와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 올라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요 접히는 부분 안쪽에다가 실핀을 꽂으니까 괜찮아요.
네. 안쪽으로. 네, 네. 네.
네.
귀를 살짝 덮으시는 데에서
네. 아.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보이지 않는 부분이어서 편하게 실핀을 귀 옆머리랑 연결해서 하고 있으면 이게 움직이지 않고 이 상태로 쓴 상태로 계속 다니실 수가 있어요.
네. 오. 아. 네.
그래서 요 분위기가 만약에 요게 짧은 모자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똥 쓰는 것보다는 그러면 얼굴이 커 보이거든요.
네. 네. 아.
살짝 요렇게.
아, 뒤로 이렇게 젖혀서 방울이 그러니까 그, 예, 솔방울이 안 보이는 게 더 얼굴이 작아 보인다는 말씀이죠?
네, 네. 솔방울이 네. 네, 그래서 두상에 의해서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안 보이겠어요.
예.
그래야 얼굴이 덜 길어 보이니까.
아. 아, 네.
네. 그래서 이 뒷머리를 그냥 풀룩에 두셔도 상관이 없고요.
예.
오늘은 이렇게 반머리를 해서 네, 귀엽게 한번 네, 네, 바람에 <laughs> 네, 모자 분위기랑 맞게 해서 제가 살짝 한번 스타일링을 해볼 건데요.
반머리를요? 예. 예. 아, 귀엽게. 갑자기 그게 자꾸 부끄러웠어요. 귀엽게. 예. 네. 네.
이렇게 딱 두 번 정도로 느슨하게 묶어질 수 있게
네. 아, 이렇게. 아, 네. 네.
일단 요런 정도의 한 가지 디자인이 나올 것 같고요.
예. 예.
네. 그리고 요거를 한번 살짝 따볼게요.
네.
기존에 3등분해서 닦는 게 아니라 이렇게 머리를 반으로 갈라서 끝에 머리를 오른쪽으로 가지고 들어오고 요 끝에 머리를 또 왼쪽으로 가지고 들어오고 또 요 끝에 조금 잡고 오른손으로 가지고.
아. 아, 세 갈래 닦기가 아니네요.
네, 두 갈래로.
근데 실핀 두 개로 되게 편리해진 것 같아요.
네, 안정적이죠. 밀려 올라가지 않아요.
예. 왜냐하면 그 콘서트가 주말은 5시고 금요일하고 목요일은 저녁 7시 반인데 일찍 들어오시니까 그러니까 착장을 하고 계시는 시간이 길잖아요.
네.
이제 그러다 보면 이게 땀도 나기도 하는데 이게 벗겨지기도 하고 많이 돌아다니시고 하면 사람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불편하실 텐데 실핀 두 개만 꽂아주면 조금 편리하게 하실 수 있었는데 그런 생각을 좀 못했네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너무 끝까지 가지 마시고 10cm 정도를 남겨놓고 다시 한번 머리숱이 작으니까
오늘 처음 배웠어요. 네. 네.
이 끝부분은 이렇게 잡으시고 살짝만 빗으로 3번, 4번 정도만 하면 끝부분이 뾰족하게 되지 않고 이렇게 정리가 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밀어줘요? 아. 오. 아, 이게 여기만 이렇게 우리 보통 이제 백콤이라고 하는데 이걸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빗어서 하는 거를 안 하고 끝에도 이렇게 해주시면 그것도 팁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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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하면 네,
예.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이, 예, 이렇게 해서 모자를 쓰시게 되고, 앞머리 부분은 이 정도 뱅이 있으신 분들은 그래서 외부에서 오래 계실 거면 찬바람이 좀 부니까 스프레이 사용을 하실 건데, 이 상태에서 스프레이가 제품에 묻는 것도 좀 그렇고 할 때는 먼저 스프레이를 손에 뿌리셔서 요 앞머리를 이렇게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은 계속 앞머리 하나가 눈을 찌르는 것을 방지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말리니까. 네. 네. 아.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헤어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머리가 짧아도 여기를 이렇게 짧게 묶으시면 머리가 날리는 것도 방지할 수 있고 또 모자를 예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선생님, 제가 욕심인 건 아는데요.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거든요. 근데 이렇게 콘서트 갈 때 마음은 들뜨는데 또 너무 이렇게 하고 가면 좀 과하다는 느낌도 있어가지고 콘서트 갈 때 메이크업 중에 이렇게 포인트를 하나 준다면 어떤 부분에 포인트를 좀 주면 좋을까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날 굿즈 색을 한번 보고 나서 아, 너무 예쁜 하늘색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런데 보통 저희들 20대 때 화장품을 보게 되면 약간 포인트 컬러로 하늘색, 분홍색 이런 거 많이 썼었거든요.
예. 예. 네.
근데 지금 이제 사용을 하자니 너무 눈에 띄고.
그러니까 아예 메이크업을 하늘색으로 한다든지 핑크색으로 하면 너무 좀, 예, 어색할 수 있으니까.
네. 네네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핑크를 조금 이렇게 숨겨서 히든 컬러로 쓸 수 있는 포인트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아, 네, 네, 네.
네, 먼저 하늘색은 보이기는 보이되 조금 과하지 않게 사용을 하려면은 저희가 보통 눈 윗부분에 기본적인 컬러를 베이스를 깔 때는 저는 보통 이런 베이지 톤을 먼저 밑에 깔고 하거든요.
네. 예. 그쵸. 예.
그래서 베이지 톤을 먼저 깔고 하셔도 되고, 눈 밑에 베이스를 깔 때 먼저 요런 베이스와 함께 아예 화이트를 조금 섞어서 눈 밑에 베이스를 깔아주는 거예요.
네. 아, 네.
어떻게 바르면 되냐면, 이 작업은 그 색깔을 더 예쁘게 발현시키기도 하지만 이 작업을 했을 때 쌍꺼풀 라인의 색소가 나중에 뭉쳐가지고 띠가 생기는 것도 방지해주고, 또 쌍꺼풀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눈두덩이 있는 색깔이 덜 날아갈 수 있게 잡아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예. 아. 네. 네.
그 다음은 기본 베이스를 한번 깔아볼 건데, 여러분들 보통 이렇게 저렴한 그 샵이나 아니면 화장품 가게 가시면 이런 거를 선물로 받으시기도 하고 사실 수도 있는데, 요거를 이용해서 섀도우를 깔게 되시면 훨씬 발색력이 좋고 착색이 오래 가요.
네. 네. 팁이요?
네네네.
예.
브러쉬는 가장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방법이고, 손으로 하게 돼도 조금 진하게 되는데, 요 팁을 이용해서, 스폰지 팁을 이용해서 먼저 하늘색 두 가지를, 쿨 톤과 웜 톤의 하늘색 두 가지를 섞어서 바를 텐데, 두 가지 팁이 있어요.
네. 아.
한 가지는 스폰지를 이용해서 라인처럼 그려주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제일 먼저 사용하는 방법이 조금 오래 가기 위해서 여러분들 포인트 컬러 중간에 쓸 거거든요.
네. 네.
세로로 발라주시는 거예요.
아이섀도우를 세로로 발라요?
네, 이렇게.
오.
그럼 되게 피부에 진하게 묻거든요.
아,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가로로 하게 되면 여러 번의 작업이 필요하지만 세로로 하게 되면 한 번에 깨끗하게 묻어요. 아이라인 부분을 자연스럽게 너무 과하지 않게 다크 브라운 색소로,
오.
요 뒷부분을 조금만 눈이 올라가서 조금 영해 보일 수 있도록 라인을 잡았던 그 다크 브라운으로 소프트 스모키처럼 끝부분을
네. 아, 약간 올라가면 더 어려 보이시.
조금 어려 보이게, 눈꼬리가 처지는 것보다는 올라가는 게 조금 세련돼 보이고 영해 보이니까, 그러면 하늘색의 양이 조금 줄어들겠죠?
네. 네. 또 너무 보이면 하늘색이 눈두덩이 다 시퍼렇게 이렇게 보이면 또 썩 예뻐 보이지 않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하고 이렇게 발랐을 때 이제 눈 밑에 번지거나 이런 부분들을 걱정하게 되잖아요.
네. 네.
사실 눈 밑에는 다크서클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 눈 밑이 약간 위에 있는 갈색이나 화장품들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눈 밑을 조금 밝혀줄 건데, 이거는 제가 사용해본 결과 cool tone, warm tone 상관없이 피치 톤, 그러니까 주황색과 분홍색의 중간 정도의 색으로 한번 화장하기 전이나 아니면 마무리할 때 중간중간에 한번 밑에를 이렇게 깔아주시면 두 개의 차이를 한번 보실까요?
맞아요. 예. 네. 어머.
밝아지면서 나중에 어떤 가루들이 떨어져도 그 부분이 어둡게 변하지 않는 장점들이 있거든요.
그러네요. 아, 제가 섀도우를 안 하는 이유가 이게 번져가지고 다크서클이 있는데 더 있는 것처럼 보일까봐.
맞아요.
보통 이렇게 애교살이라 그래가지고 펄 들어있거나 하얀 거 이렇게 여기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근데 펄은 정말 저희가 발랐을 때 2, 30분 정도는 너무 예쁜데 그 펄들이 나중에 주름에 끼거나 시간이 지나서 번지게 되면 되게 지저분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20대가 아닌 이상 화장을 할 때 펄 있는 느낌의 반짝이가 느낌이 있다면 저는 그거는 포인트만 잡아주고 많이 사용하는 거를 저는 좀 지양하시라는 그런 의견이거든요.
아.